자, 이십사, 이십오는 쉽다. 음, 철도가 발달함에 따라 십구 세기에 미국에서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당연히 이제 railroad가 되겠지, 맞지? 철도들은 제공했어요. 세상의 첫 번째 mean 수단을 제공했는데 운송의 수단을. 그리고 그 운송은 있잖아. 대부분 어, resistance 하면 저항력이 있는, 저항하는 이지, 맞지? 뭐에 저항할 수 있었냐면 나쁜 날씨의 영향에 저항할 수가 있었대. 그리고 able 가능했대. 기능하는 것이 일 년 내도록. 근데 그 기차 생각하면 사실 기차는 날씨 영향을 별로 안 받지, 맞지? 비행기는 막 그 태풍은 못 뜨고 막 파도가 높으면 배는 못 뜬다 이거 맞지? 자, 그 다음에 그럼 국가의 이 철도 네트워크의 발전이야. 뭐 천팔백사십 년부터 천구백 천팔백구십 년대까지 이 발전은 brought 가져왔네. 믿을 만한 이동을 가져왔네. 여기서 그냥 그대로 이동을 해야 돼. 사람들과 상품의 이동을 나라 전체에 걸쳐서. 근데 뭐와 함께? 많은 어, 아, 여기서 fewer는 더 적은이네. 더 적은 날씨의 영향과 함께. 뭐보다? 일어났던 것보다. 다른 존재하고 있는 형태의 운송수단에 일어났던 것보다. 뭐 그때 일어 있었던 운송수단 대표적인 게 뭐 자동차나 아니면 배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all of which에서 요, 요 which의 선행사는 저 앞에 있는 저 forms of transportation 되면서 그 원래 있던 운송수단의 모든 것들은 고통을 받았거든. 대단히 뭐 함께? 날씨의 capriciousness 밑에 나와있지. 변덕스러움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던 거거든. 철도는 안 받아. 철도는 지금 enable 가능하게 했어요. 농부 아저씨들이 to get 하도록, 얻도록, 그들의 수확된 농작물을 시장으로 가도록 했대. 며칠의 문제로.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간에 그 물건 농작물들이 ship, 여기서 ship은 배가 아니라 선적하다네, 배송하다네. 배송되든 칠월에 배송되든 일월에 배송되든. 칠월하고 일월의 특징이 날씨가 이건 여름이라서 완전 개판이고 겨울에는 겨울이라고 개판인 거지. 그건 상관없다는 거야. 자, prior to가 뭐뭐 이전에 이런 뜻이니까 철도의 도래 이전에는 어떤 상품의 배송은 성취될 수가 없었어요. 뭐 동안에? 많은 달들 그에 맞는 그 날씨가 안 좋으면 안 됐었어. 그리고 상품을 이동시키는 다른 수단들은 극도로 느리고 그리고 apt, apt가 뭐뭐 하기 쉬운인데 뭐 하기 쉬웠으냐면 be halted, halt가 중지하다니까 중지되기 쉬웠대. 며칠이고 몇 주고 뭐에 의해서? 상태에 의해서. 뭐 같은 거? 물이 낮거나 물이 낮은 거 이건 지금 배의 얘기지. 아니면 muddy road, 뭐 진흙탕 길이거나 진흙탕 길은 뭐 차들이 되겠지. 아니면 폭풍 같은 걸로 안 됐었거든. 대조적으로 except 하면 뭐뭇을 제외하고 뭘 제외하고? 극도의 날씨 조건을 제외하면 철도는 있잖아. 엄청 be counted on인데 우리 count on이 의존하다, 의지하다니까 수동태로 의존되어질 수가 있었대. 도달하기 위해서 그들의 목적지에 on time 제 시간에 말이야. 이거는 계속 지금 철도가 다른 그 운송수단보다 좋다는 거지. 심지어 오늘날도 안개 끼고 비가 많이 오고 눈이 오고 얼음이 오고 이런 것들이 멈추거든. 상업적인 항공 운영을 멈추고 그리고 늦추거든. 차량의 교통은 늦추거든. 종종 콤마하고 ing 야기하면서 다양한 사고를. 하지만 철도는 계속해서 운영된대. 그런 조건에서도. 지난 백오십 년 동안에 이제 이전 어느 때보다 더 좋은 기술과 함께 철도가 have con, 어, constant, constant는 지속적으로네. 지속적으로 작업을 한대. 최소화하려고. 뭐를? 그들 날씨 문제를. 그러면 철도도 조금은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지난 백오십 년 동안에는 그런 새로운 기술과 함께 철도도 이제 지속적으로 그들의 날씨 문제를, 그러니까 철도도 날씨 문제가 있긴 있다. 그걸 최소화하려고 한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들은 땅에 묻었대. 케이블을. 그리고 사용했대. 라디오를. 뭐를 위해? 어, 어, 의미상의 주어가 되면서 의사소통이 고통받는 게 아니지, 맞지? 주된 손실로부터 고통받는 게 아니고 어, 해설지는 escape 돼 있었다. 탈출하도록 돕는 거야. 그 손실을. 어떤 손실이냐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면서 폭풍우랑 그 어는 비가 한때 야기했었던, 맞지? 그런 것들의 손실로부터 탈출하도록 도와준대. 그들의 노출된 전선에 기반된 의사소통. 이렇게 옛날에는 철도에서 의사소통할 때 옛날에는 이 노출된 전선에 기반된 그 시스템이었는데 그거에 대한 그것 때문에 일어나는 그 손실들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 케이블을 땅에 묶거나 아니면 라디오를 사용하는 거야. 멋지네.
그들은 지었어요. 눈 shader 밑에 나있지. 눈사태 눈사태 방지 설비를 지었대. 그 산 지역에 산 지역에서는 많은 눈이 야기했거든, 문제를. 그 다음에 그들은 설치했대. 가스로 불이 지펴지는 히터도 만들었대. 뭐 하기 위해? Keep A from ing네. 그들의 스위치가 어는 걸 막기 위해. 더 크고 더 높은 다리가 줄여졌대. 많은 홍수와 야기된 문제들도 줄여줬대. 그럼 이 글은 일단 기차가 다른 운송수단들보다 더 좋고 그것도 더 좋게 하기 위한 노력들이 되니까 정답은 삼 번 철도. weather, 어, weatherproof가 전천후란 뜻인데 우리 뭐 waterproof한 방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야. 그럼 전천후 수단이야, 운송에. 정답이 아까 오 번, 오 번이었나? 응, 오 번이 되겠네. 그치? suffer가 아니라 escape였고.